안녕하세요. 타로강입니다. 자, 오늘은 어, 이혼 위기에 지금 놓여 처해진 어, 어떤 부부의 이 상황을 카드로 뽑아본 내용을 가지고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뽑아본 카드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쓰리 카드로 뽑아봤고요. 자, 확실히 이혼에 대한, 이혼할까요에 대한 내용을 카드를 봤을 때 벌써 법정이 나오죠. 법. 법, 돈, 또 뭐 전쟁에서 퇴임한 퇴역 장군, 무기력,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지금 이거를 뭐 쓰리 카드를 뽑아봤지만 전체적인 흐름을 본 거기 때문에 또 위치상을 따지기보다는 지금 이런 상황에 놓여지는 거죠. 뭐 때문에? 얘 때문에. 얘죠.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돈 때문에. 그래서 지금 이혼을 할까요? 라고 카드를 이렇게 뽑아봤을 때, 요 카드가 나왔을 때, 어, 첫 번째 카드 정의 카드. 이미 칼을 뽑았었습니다. 이미 칼을 뽑았죠. 이미 칼을 뽑았다는 것은, 어, 이제는 뭐 결정, 결정만 남았답니다. 결정. 그리고 천칭 겨울을 들고 있는 이 디케이 입장에서도 지금 천칭을 양쪽을 지금 뭐 저울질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어떤 균형을 잡고 있다, 저울질한다라고 볼 수가 있어. 이렇게 딱 나오죠. 그러면 이제 지금 여기서 한쪽 그 칼을 이미 뽑아봤기 때문에, 이미 칼을 뽑아서 딱 세웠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판단, 판단이 어떻게 내려질지 아주 이미 여기서는 이제 뭐 딱 이 카드 하나만 봐도 결정이 났다고 볼 수가 있고, 결국은 이 법정으로 보이는 카드는 법적인 힘이 반드시 이제는 여기에 들어갈 수밖에 없다. 내 힘이 아니라 법으로밖에 해결이 될 수밖에 없다. 왜? 이혼하겠다 이거죠. 뭐 우리가 이제 우리 전쟁에 나가기 전에 장군들이 나를 따라라 할 때 뭡니까? 칼을 뭐 잡고 있는 게 아니라 칼을 뽑아본 상태에서 이제 진격, 뭐 어떠한 그 어, 모션을 취하죠. 그렇듯 지금 칼을 뽑고 딱 천칭을 들고 있다는 것은 이미 뽑아진 상태, 이혼을 할 것 같고, 이거에 대한 지금 갈등과 분쟁, 조정할 일이 분명히 생기는 건데, 이 천칭의 그 저울의 기울기에 따라서, 따라서 어, 달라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결국 뭐 시시비비를 가려야 될 때가 생겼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지금 이제 가운데 펜타클 십 번이 나왔는데 이미 돈이라는 거에 대해서 어 우리는 이 지금 가, 이 가정은 돈으로 항상 오랫동안 다툼이 잦아왔던 거기 때문에 좀 이런 상황이까지, 이 상황이 오기까지 조금 더 벌써 조정하고 음, 어떤 이런 부분을 잘 조절해서 시시비비를 미리 가렸다면 여기까지 오지 않았을 텐데, 결국은 뭐 한 가정이기 때문에 개인적 갈등이 원인이 된 거죠. 좀 돈이, 돈은 있지만 산산이 어, 허공에 뿌려졌습니다. 펜타클 자체가 허공에 뿌려졌다는 것은 그만큼 돈이, 돈은 있겠죠. 돈이 그만큼 어떻게 손실이 있을 거다. 돈이 나갈 수밖에 없다. 뭘로 인해서? 이혼을 통해서, 법적인 문제로 인해서 분배를 하겠죠. 어, 그리고 뭐 이 가정에 돈이 없는 건 아닙니다. 돈이 없는 건 아니고 돈이 있는데 그 돈을 또 이혼하게 되면 몇 대 몇으로 또 이런 또 돈에 관련된 부분을 또 이렇게 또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돈이 어, 공중에 분해되는, 분산되는 이런 상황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 가정 자체, 이 카드 자체가 가정을 의미하는 건데, 어, 이 가정의, 이게 가정을 보면 어떤 아버지 외 부부가 있지만 이 아버지가 이런, 이뤄놓은 이, 이 내적 삶, 삶을 결국은 이 돈으로 인해서 아버지는 어, 뒷방 늙은, 늙은이였던 그렇게 취급받는 상황이 되고, 이 부부는 이 돈으로 인해서 지금 항상 즐거워하는데, 이 카드 자체를 봤을 때 결국은 가정적으로 봤을 때는 가정이 해체 붕괴가 됐다는 상황으로 보시는 거죠. 부부간의 어떤 갈등, 분쟁 속에 어, 음, 여기서 이제 어, 남자분이 소유, 이 집을 가지고 있는 거는 남자가 아니라 여자분입니다. 여자가 소유, 소유권을 가지고 있고요. 남자 입장에서는 결국 남자가 나가야 되는 상황이죠. 그리고 뭐 이십 년 동안 살면서 어쨌든 뭐 여자의 그 힘으로 이 가정을 꾸려가고 돈을 더, 어, 지금 이 가정을 좀 더 크게 확대를 시켰지만 결국은 여자분께서 너무 돈을 쥐고 있다 보니까 남자분 입장에서는 이런 부분에 대해 항상 불만을 갖고 있다 보니까 이런 상황이 되고, 어, 지금 어쨌든 뭐 누가 잘잘못을 뭐 따질 수는 없는 거죠. 이거는 뭐 법적인 문제에서 시시비비를 가릴 수밖에 없는 거고, 결국은 이게 지금 남자로 보이는 퇴역 장군의 모습으로 보이는데 이거는 지금 이 부부 중에 남자로 보입니다. 남자로 보이고요. 어, 지금 결국은 아무런 퇴역 장군이라는 건 뭡니까?
아무런 힘이 없는 거죠. 내가 뭐 군대에서 퇴역을 하든 뭐 사회에서 뭐 명예직을 퇴역하든 퇴역 뭐, 뭐 다 이렇게 어떤 위치적으로 자기 자리를 잡지 못하고 이제는 나이가 먹어서 물 한 발 물러섰을 때 이렇게 힘이 없을 수가 있죠. 오직 뒷발, 어, 뒤에서 뭐 지켜보고 기다리고 어떤 이런 모습, 자기의 어떤 본질적인 힘은 하나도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결국은 어떤, 어, 뭐랄까, 무기력한 상태로 지금, 어, 이런 상황을 기다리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제가 보는 이 지금 이혼 위기에 있는 이 가정의 현 모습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내가 질문을 던졌을 때 이혼 가능할까요? 라는 것을, 어, 질문을 하고 이 카드를 뽑았기 때문에 결국은 법적 문제까지 갈 수밖에 없는 거고, 이 근데 우리가 스프레드를 질문을 받고 했을 때 관계에 대한 부분이 나왔을 때는 이런 부분이 진전이 될까요? 라는 게 나왔을 때는 우리가 제일 중요한 거는 컵카드가 나와야 조금 더, 어, 상대방과 관계를 이루는 데 있어 상당히 좀 진전도 있고 발전이 있을 거라고 보는데, 일단은 여기서 볼 게 뭐냐면 컵카드가 없다는 거죠. 컵카드가 안 나왔다. 컵카드가 안 나왔지만 어쨌든 뭐 여기서 나와 있는 카드는 제가 이제 추가로 이렇게 붙인 두 카드고요. 여기서는 시종, 시종과 십 번 운명의 수레바퀴, 검 십 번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또 유심히 봐야 될 게 뭐냐면, 어, 십, 십이 나왔다는 거죠. 십 번과 십 번. 여기서 메이저 운명의 수레바퀴 십 번과 마이너 카드 검 십 번이 나왔다는 거죠. 이게 지금 여기서 볼 때는, 어, 이 첫 만남, 오늘 뭐 첫 발을 떼었는데 얼굴 본 게 단데 십 번이 나왔다는 건 뭐 만나자마자 헤어지고 종결된다는 좀 뭔가 함정이 있지 않을까 해서 여기서 좀 함정을 좀 찾아봤는데, 이 십 번에서 제가 볼 때는 함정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십 번. 같은 십 번이지만 십 번의 의미는 다르죠. 운명의 수레바퀴 십 번은 영 번부터 이 구 번 운둔자가 있죠. 어쨌든 일 번부터 구 번까지 완성수를 나타내는 구 번 다음에 운명의 수레바퀴가 나왔다는 것은, 우리가 보통 일 번은 내가 스스로 창조, 어떤 사람을 시작점을 해서 출발을 어떻게 힘있게 할 수 있는 그런 만남이라고 생각하면, 이 십 번의 만남으로 봤을 때는 그만큼 경험을 가지고 하는 어떤 새로운 출발의 개념인데, 그걸 봤을 때는 이 검카드에서의 어떤 관계는 어, 이렇게 봤을 때는 여기서 이제 종결의 의미가 있지만 어떤 그 종결의 의미 후 모든 걸 끝내고 새로운 출발의 상태를 또 이 십 번에서 이 검이라는 카드에서 우리는 어, 이걸 또 알 수가 있는데, 그러면 왜 십 번이 나왔을까? 오늘 만났는 카드에 이 십 번이 나왔다는 것은 이 십 번 전에 구 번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그러면 이, 이분이 검, 모든 그 검이 등에 찍혀 있는 이 분이 지금 구 번 전에는 아주 생각으로 인해서 생각에 갇혀서 스트레스를 상당히 받고 있는 거죠. 갈등하고 생각하고. 그럼 뭐에 대한 갈등과 생각이냐? 오늘 만난 이 분 전에 어떤 상대방이 또 있었지 않았나. 누군가를 만남이 있어서 이걸 해결하지 못한 상태에서 새로운 분을 만나게 되면서 이런 상황이 나왔지 않았나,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새로운 만남에 오늘 관계의 진전에 있을까요? 진전이 될까요? 해서 이 카드가 나왔다는 것은 결국은 이 전, 오늘 만남이, 만남 이전에 마무리를 하지 않고 가면은 그냥 이 판도 종결이 될 거고, 이런 부분에 대해 종결을 빨리 하지 않을 경우 빨리 종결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첫 만남에 십 번이 나왔던 것은 아직, 아직 뭐 여성이든 뭐든 마무리되지 않았던 무언가가 보이지 않는 게 있지 않나, 저는 이렇게 좀 봤습니다. 봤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뭐 또 시종이 나왔다는 거예요. 시종 첫 번째 카드에 우리가 이제 어 인물을 표시하는 시종이 나왔죠. 시종이 나왔다는 자체는 뭐 아직은 뭐 경험이 어린 조금 연하일 수도 있고요. 어 좀 낮은 단계이기 때문에 어린 사람이 있고 경험이 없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분이 지금 완드를, 완지를 딱 두 손을 잡고 있죠. 두 손을 잡고 있고 자기보다 큰, 자기보다 큰 완지를 딱 잡고 있으면서 높이 쳐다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완지 자체를 한 손도 아니고 두 손을 잡고 있죠. 그러면 내가 이 사람을 놓치고 싶지 않다. 이걸 상대로 보면 되는 거죠. 내가 이 사람을 놓치고 싶지 않고 너무 마음에 든, 아주 빤히 쳐다보고 있습니다. 그냥 뿅 간 거죠. 너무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이분을 놓치고 싶지 않은데 아직 움직임이 없습니다. 그냥 속으로 생각만 하고 있는 거죠. 아직은 행동을 하지 않은 상태. 왜? 아직 경험이 없기 때문에.
진전이 될까요에 대해 진전이 안 되는 게 아니라 이분을 만나기 전에 마무리되지 않았던 어떤 여성관계라든지 불편한 어떤 그 고민거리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이 카드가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카드가 어, 이 생각지도 못했, 않았던 뭐, 뭐 전에 어떤 그 아직 그 마무리되지 못했던 상황을 마무리를 되면 새로운 시작점으로 해서 출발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십 번, 십 번이 나왔던 이유도 어, 그런 부분이지 않을까. 어, 간단하게 저를 나름대로의 어떤 해석을 해서 한번 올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